하나, 둘, 셋. 꽁!
그래서 우리가 지금 진짜 비싼 거 먹었고, 진짜 비싼 데서 놀았고, 차만 사러 가면 돼.
6,000원짜리. 저거 눈 작은 거?
응.
저게 K8이야? 시즌 3. 안녕 유튜브 친구들. 저희가 오늘은 아니야, 이거 오늘 무슨 편인지 나중에 말할래.
근데 이미 제목이 있지 않을까?
그러면 첫 번째 코스는 가요이가 고른 선택지예요.
너무 또 급진적으로 넘어간 것 같은데.
아, 너무 갑자기 넘어갔어? 오늘은 저희가 번 돈?
간단히 얘기하자면 유튜브 조회수 수익이, 아 근데 이런 건 약간 좀 그렇게 하던데, 막 어그로식을 하던데.
응. Take one. 뭐? 얼마라고?
너는 연기는 하면 안 될 것 같아.
왜? 나 할 수 있어. I'm an actress. 뭐.
수익 검색하는 사이트가 있어. 유튜브 조회수 수익 얼마인지 나와. 근데 그게 우리가 1000에서 2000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
응.
주위 애들이 진짜 야 니네 돈 잘 벌더라 이러는 거야.
근데 그거 알아? 우리 아빠도 그 말했어. 니 유튜브 다 치면은 얼마 버는지 다 알고 있다면서 막 나한테 그러는 거야. <laughs> 뭐라고?
은근슬쩍 그런 말씀 안 하셔? 요즘 뭐 볼보차가 그렇게 좋다더라.
<laughs> 그런 말 안, 엄마가 해.
아 <laughs> 제일 많이 찍었던 게 78만 원, 80만 원 이렇게 찍었잖아.
<laughs>
한 3개월 지나서 200만 원을 딱 찍어본 거야.
맞아요.
그래가지고 제 멘트 왜 뺏어가요?
저희가 한 2, 3주 전에?
제 타임인데.
아, 2, 3주가 아니다. 한 2달 전쯤 처음으로.
연기도 잘 못하잖아요. I'm on the next level. 저희가 뭐였지 아까?
네, 그래서 본론.
데이트 맞아.
응.
저희가 카드를 같이 씁니다. 한 통장.
함께 쓰는 카드가 있어요.
항상 모자라는 그런 거였다가 하다 보니까 쌓이는 거예요.
응.
그래서 오늘은 좀 놀라지 마세요.
저희의 이 통큰 스케일, 통큰 어때? 통큰. 통큰 소비. 통큰 소비의 날 시작합니다.
무슨 EBS야?
<laughs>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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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laughs> 얘가 날 너무 좋아해.
나.
제일 처음 왔을 때, 그치?
네, 걔가 집착남이에요.
아, 남자친구구나.
네.
날 점령했어.
강아지한테도 이놈 하면 알아듣는구나. 저 간다 저렇게.
그러게. 이놈!
아니 그렇게 쓰는 게 아니잖아.
내 엉덩이 냄새 맡는데?
그러네. 예?
반가워.
집착남 안녕.
반가워.
역시 집착남은 너는 세다. 어이구 엉덩이를 이렇게.
왈왈왈.
오 거의 카디비.
미.
네.
나 어떡해, 오빠? <laughs> 괜찮은데? 어머나. 나도 반가워.
우와. 지금
우와, 나 따라다녀 이제.
나 인기 많아졌어.
개통령이다 너 지금.
자, 앉아.
이거 봐 얘들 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봐.
나 이렇게 날아다니 그냥 제가 손에 여러 개 잡고 하나씩 하나씩 줘야겠다. 안 돼. 지금 안 줄 거야. 주머니에 넣어놓을 거란 말이야. 그래야 너희가 나한테 올 거잖아.
<laughs>
일어난다 일어난다.
아, 갔어.
<laughs> 뒤로 자리 털을 다른 데 잡았어.
이제 밥 먹으러. 밥은 오빠가 먹고 싶은 거 먹기로 했잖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초밥.
주문이 늦게 들어가지고 우리가 서비스로 줬는데 나는 이 음식이 이렇게 맛있는 건 처음 알았거든.
아, 맞아 맞아. 어. 이게 뭐지?
근데 이게 살려니까 엄청 비싼 거야.
1,500원인데 4,000원이 아니라? 심지어 한 피스야.
한 피스에.
너무 비싸. 그 포장하려고 하는데
혹시 죄송한데 포장하려고 하는데요.
아, 네, 멘트 하셨어요?
주문 가능해요.
죄송한데 지금 우니가 다 떨어져가지고.
다 떨었어요?
네. 어떻게 다른 거 없어? 먹고 싶은 거? 오빠 의욕이 왜 이렇게 떨어졌어?
난 저거 먹을 생각하고 있었단 말이야.
지금 오빠 완전 실망했네.
응.
실망 실망. 찾아볼까? 근처에 있는지?
응. 있어?
일단 전화해볼게. 지금 우니가 없으면 오빠가 또 실망을 해가지고 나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집 갈 거야 이럴 수도 있잖아.
맞아.
아, 네 알겠습니다. 이때!
이때? 가자.
근데 너무 비싸.
얼만데? 우와. 그래서
오빠 통 좀 많이 크다. 난 flex지만 못 먹겠다. 오빠 먹어라.
주문으로 하는 건가 봐.
응.
이게 성게알 아니야 지금?
셰프님이라고 해서 뭐 사장님이라고 해야 돼? 사장님, 셰프님. 우니 하나요. 네.
나 두 개 먹으면 안 돼?
아, 우니 하나 두 개요.
알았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게 무려 6,000원짜리 우니예요. 우니. 이게 6,000원. 말이 젓가락 갖다 대면 안 된다고. 이거는 손으로 먹어야 된다. 오빠 반 줄게.
아니야, 먹어봐.
아, 나 이 맛 잘 모른단 말이야.
고마워, 많이 줬어.
짠.
아, 이거 너무 먹고 싶었어. 먹어. 이런 건 나중에 계산할 때 보는 거야.
나 먹는다.
응. 장어 나한테 필요 없거든.
난 필요해. 스태미나. 이건 얼마야?
오렌지는 3,000원이고 빨간색은 7,700원이잖아.
이게 만약 3,000이다. 한 개 더 먹을 거고.
응.
7,000이다. 그거 먹을려나? 아, 빨간색 맞아.
아, 그러네. 저게 줄 오렌지네.
끝이다 이제.
그럼 우리 얼마 지금? 62,000원에.
24,000원이네. 24,000원이라는 거금을 썼지만 배고픈 관계로 다시 밥을 먹으러 갑니다. 오늘은 flex니까 스테이크를 먹으러 가요. 근데 여기는 저희가 진짜 좋아하는 집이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비가 오네요. 밖에 비 온다. 주룩주룩.
예?
주문한다?
응. 가니 우리 비싼 거 먹어?
아까랑 비슷하네.
난 6,000원짜리 먹었는데?
오빠가 한 개 더 먹잖아. 오빠 거 빼. 뺐어 오빠 거.
예?
<laughs> 대박. 너무 좋다.
번들번들거린다 얼굴이.
아까 가격 보고 놀라서. 아니 강아지가 핥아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스테이크 드릴게요. 철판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네.
감사합니다.
식기는 셀프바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게 10,000원이에요.
카메라를 보고 있는데 양이 좀 적어 보이긴 하네요, 카메라에서는. 근데 아닙니다.
고기가 200g이거든요, 하나에. 근데 진짜 어떻게 이렇게 싸게 하지? 소를 집에 가축 농사를 지으시나?
예?
짠!
근데 아까 내가 운이 반 줬으니까 오빠나 반 줘야 되는 거 알지?
운이 무게만큼 줄게.
<laughs> 진짜 맛있다.
넌 좀 작게 자른다.
당연하지.
아까 운이 그만큼 줬잖아, 너가. 내가 딱 그만큼 줄게, 거기.
좋아. 빨리 줘.
딱 운이만큼.
근데 좀 오빠 많이 준다.
그래?
응.
그럼 좀 덜게.
아니, 아니, 안 돼.
좀 덜어야지. 이런 거 공과상 확실히 했으면 좋겠다.
안 돼. 아.
이만큼. 그거 왜 가져가? 나도 한 조각.
안 돼. 오늘 진짜 flex인데? 먹고 나서 가격 합쳐보면 어마무시하게 많이 쓴 거 아니야? 이긴 해.
영상에서 내가 합쳐줄게.
아, 맞네.
응.
영상 밑에 오빠가 칭킹 칭킹 하고 있을 수도 있잖아.
응.
Twinkling twinkling little star.
네?
여러분들의 삶 속 flex는 무엇이 있나요?
갑자기?
응.
그러게.
나는 내가 최고로 flex 하는 날 되면 하고 싶었던 게 음식점에서 메인 메뉴 시키고 사이드 메뉴 막 많이 시키는 거. 예를 들어서 떡볶이집을 갔어. 그러면서 김말이도 시키고 김밥도 시키고 오므라이스도 시키고 돈까스도 시키고 막 다 시키는 거지.
메인이 떡볶이인데 돈가스 오므라이스가 사이드야? First car가 모닝인데 세컨 카가 람보르기니.
고기 남기면 안 돼. 빨리 더 썰어 먹어야 돼.
아, 배 터질 것 같아.
안 돼. 난 먹을게. 썰어줘. 아깝잖아. 어떻게 남기 저걸. 고기인데. 너무 빨갛긴 한데 후추 뿌리면 괜찮아. 안 돼. 속 안 좋아지는 거 아니야?
무슨 후추 뿌리면 괜찮아. 뭐 선원의 마인드 아니야 옛날에?
뭐라?
대항해 시대 때.
아, 후추 뿌려서 맛있어진 고기. 응. 행복해. 고기잖아.
알았어.
아오잉.
일단 가자.
아오잉.
그러면 다음 flex 장소로. 왜 저러는 거야 또?
아, 약 먹어야 하는데.
어?
저희의 리무진을 타러 왔습니다.
네, 아니 luxury car라니까요.
오늘 flex의 중심.
주차장이 좀 안 럭셔리한데?
건널목.
예?
어?
근데 자동차 어딨어?
다 트럭 버스야. 이게 뭐야?
그러네. 완전 big car들만 있어.
뭐라고?
Big car.
Big car?
아하.
빠라밤 빰빰.
그냥 저기 있어.
어! 어디 luxury car?
Our luxury car.
어디 있어? 아, 저거?
하얀 거.
눈 작은 거?
어.
저게 K8이야?
응. 왜? 너무 못생겨 보여?
오, 어. 오, 근데 진짜 못생겼다. 이런 말 해도 돼, 근데?
자기 취향이지. 나도 좀 이상하다 이거. 앞에 그릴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좀 이게 전기차야?
아니야.
근데 어떻게 코로 숨 쉬어?
딱 한 시간만 탈까?
아, 딱 1시간 타자. 1시간이면 우리 충분하다.
25,000원.
1시간에?
응.
Flex니까. 타자. 그러면 오빠가 운전하고 운전기사하고 내가 리무진 즐길게.
예?
어때?
알았어.
괜찮지?
응. 오!
어?
타볼까?
들었어요 방금? 퐁퐁! 여러분은 지금 저와 함께 K8을 타러 가는 중입니다. 오!
오, 예쁜데?
오, 실내 예쁜데?
아, 괜찮은데? 예쁜데?
실내가 진짜 예쁘다. 좋아?
자, 솔직히 말해도 돼?
어.
똑같아. 무슨 글씨야?
F.
Flex P인데?
P야?
응.
F 아니야?
Flex잖아.
FLEX 아니야?
어? 똑똑하네 가요이.
아, 놀랬잖아. 진짜 P인 줄 알고. 난 그 염따 노래 듣고 알았어. 난 super flex. 알잖아 내 flex. 돈 없으면 전화하지 마. Don't call me. 응, 응, call me. Lolly yeah. 아, 근데 이런 디테일은 좋다. 불 같은 거. LED?
LED?
LED. L E L E D L E D L E D. 이건 근데 왜 위에 띄워놨을까?
기어 패널들? 아니 근데 이런 거 봐봐. 나는 진짜 기어봉에 너무 민감한 것 같긴 한데, 근데 이런 것도 말이 안 되고 P 버튼도 이렇게
응. 흔들거려? 아, 그러네. 애가 좀 빠질락 말락하네.
위글위글거리고
Wiggle wiggle. <laughs> 예? 완전 갸름해 보이는데 이거.
빨아먹는 거야?
응. 여러분들은 지금 제 뱃속에 들어와 있어요. 연비가 상당히 좋아요.
그냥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네. 지금 좀 졸려.
나도 졸려. Flex도 체력이 돼야 되나 봐.
여러분, 돈을 이렇게 flex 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 근데 오빠 이거 이런 거 하면 안 돼? 재밌겠다. 미니 animal 모찌도 재밌겠다. 배구공도 있어. 이런 거 알아? 배구공?
오늘 가장 설레하는 것 같은데?
어, 재밌겠다 지금. 이런 거 원래 평소엔 돈 아까워서 안 했는데 오늘은 flex day니까 할 수 있어. 와.
원하는 게 아니야?
응. 에이, 아쉽다.
그럼 이제 이동을 해보자.
응. 뿅!
꺼주길 기다리는 거야? 안 꺼야지. 표정도 바뀌네. 우와, 재밌다 이거. 100개까지 기다려봐야지. 5번, 6번. 안 떠오른다, 안 떠오른다 표정이. 에이, 망했어. <laughs>